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크쀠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무엇이냐? 최근에 또 십일 시즌 베페가 생겼지 않습니까? 그래서 나온 다섯 가지의 베페 키트들, 오늘은 무려 베페 업데이트한 지 일주일이 지난 시점이죠? 또 업데이트를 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그 개 쓰레기, 상 쓰레기, 똥 쓰레기 그냥 카이다가 버프를 먹어버렸거든요? 그래가지고 카이다의 능력을 잠깐 설명드리면은 일단 기본 무기는 검 대신 용발톱이라는 무기를 쓰고요. 용발톱은 사거리가 긴 대신 공속이 개 느려 터졌습니다. 그리고 카이다의 스킬이 용소환하기라는 스킬이 있는데 얘를 누르면은 차징을 하거든요. 스킬로 검을 성장시킬 수가 있고 스킬은 레벨업하고 나서 차징을 할 때마다 검이나 데미지가 높아집니다. 자, 이렇게 카이다의 능력 알아봤는데 뭐 버프를 먹긴 했거든요. 요거는 뭐 영상 가서 설명드리고 바로 가시죠. 아니 여러분들, 지금 이게 맞는 거예요? 아니 요즘 구독자가 점점 떨어지고 있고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구독을 점점 안 누르기 시작하는데 지금 보고 있는 당신! 너 말이야 너 당장 구독 누르라고. 그래가지고 제가 이벤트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. 만약 삼만 명을 달성하게 된다면은 키트 이십 개를 뿌리는 이벤트 대신 육천오백 로벅스를 뿌리고 플러스 공포게임 켠왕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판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전 솔직히 이 키트를 매우 안 좋아합니다. 버프를 뭐뭐 먹었냐 하면은 공속이 빨라졌고요. 그리고 스킬 차징 시간이 빨라졌습니다. 그리고 또 뭐가 빨라졌더라? 잠시만요. 디스코드 보고 올게요. 범위가 좀 더 늘어났고요. 더 많은, 더 많이 때릴 수가 이거 뭔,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. 어? 아이! 잠시만요. 이거 스킬 장전을 좀 해야 돼요. 아, 야, 이게 안 맞으면 어떡해! 아, 맞았네? 아, 다행이다. 야, 용가리 발톱, 어? 나 용가리 치킨에서 진화했어, 이제. 나 이제 공격도 가능해. 바로 그냥, 오잉! 으아, 오케이. 못 잡았으면 좀 슬플 뻔. 소환 시전 시간이 티어당 원래 일 점 삼 초에서 증가를 하는데 그게 일 초로 줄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렙업을 하려면은 스킬로 맞춰야 되는데 그 횟수가 줄어드는 버프를 먹었고 소환할 때 판정이 좀 늘어났고요. 발톱 공속 증가, 스킬 시전을 더 빨리 끝낼 수 있다고 합니다. 일단 카이다 같은 용과라서 그런가 굉장히 쓰레기입니다. 지금 공속이 지금 버프를 먹었는데도 아래툰들보다 느려. 뭐야? 아, 내 약점을 잘 알고 있네, 이 친구. 어, 보석 보석. 내 친구 나한테 활이 있는 걸 모르나? 그럼 다 썼죠? 오케이, 지지. 하하, 얘 개사기가 아니고요. 얘는 보니까 내가 촬영 때도 진짜 애를 겁나 많이 먹었어, 진짜. 이게 저번 주에 딱 촬영을 하러 들어갔거든요. 얘가 너무 멋져가지고. 얘 멋지기만 해, 그냥 얘가. 아, 아, 선생님, 이거 아니죠, 이거. 야, 이 너무한 거 아니냐, 이거?
오케이, 잘 가시고. 요게 이번에 한 번에 돼가지고 한 철검까지 업글되는 게 좋긴 하거든요? 데미지만 세. 깡딜이 개센데 솔직히 모르겠어. 요 게임에서는 깡딜이 중요한가 그렇게. 무엇이 중요한디? 내려가서 료이키 텐카. 형. 아, 살았다 멍청한 녀석. 이렇게 있으면 안 맞을 줄 아냐 멍청아. 어우 그냥 용가리 발토. 아 형, 내 스킬 한번 맞아줄래? 아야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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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리플. 씨. 아 개웃기네. 아 이거 범위가 넓어가지고 확실히 팀에서 하면 잘 맞긴 해. 글루파고 좋을지도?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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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<laughs> 료이키 텐카이. 잘 가시고. 으 으, 으. <laughs> 오케이, 잘 가시고. 이거 벽 끼고 싸울 수가 있거든요. 얘가 관통이 되는 겁이라. 키트가 너무 안 좋다, 그죠? 아니 근데 어떻게 이 단계 사백칠십구 로벅스나 하냐고요. 예? 성능이 말이 아닙니다. 확실히 버프 먹어서 공속이 진짜 빨라진 건 요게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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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 년 감소했네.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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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이. <laughs> 오케이, 진짜. 일단은 써보면서 느낀 거. 나 솔직히 진짜 테라보다 심각한 애가 나올 거라고 예상을 못했어. 아, 지금은 까면 안 돼, 근데. 이렇게 씁니다, 이렇게. <laughs> 우와! 참교육 당했다. 아니, 아니 이게 안 맞는 게 말이 돼요? 와봐! 뭐? 아니, 어, 뭐. <laughs> 아니, 저 바보 아니야, 저거? 아니, 검이 안 맞아요! 오케이, 너 뒤졌다. 일로와. 일로 와, 이 자식아. 아, 근데 좀 아깝다. 에이, 이렇게 싸우냐. 그, 아, 한 대만 더! 오케이. 감사, 감사, 감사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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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케이. 야! 뒤져. 뒤져! 이 벽 끼고 싸웠다. <laughs> 벽 끼고 싸우면 개사기라니까, 그 순간은. 요이키텐카이. <laughs> 아, 뭐야 이건. 오케이, 다이아 발톱이죠? 요거부터 이제 오십일 데미지? 어우, 야 뭐야. 으아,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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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아. 아, 근데 버프를 먹어도 여전히 쓰기 어렵다는 느낌이. 와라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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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뭐야 저거 키트. 아, 이 콤보가 말도 안 되는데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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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살았지롱. 안되겠다. 내 영역전개로 모두를 죽여버리겠어. 료이키 텐카이. 야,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. 야, 영역전개가 <laughs> 영역전개가 아니라 간이영역인데? 아, 근데 확실히 키트가 근데 너무 어려워. 나 지금 래시 해적보다 더 어려운 키트를 만난 것 같아. 일단은 얘도 성장형 키트 측에 속하긴 함. 일단 용과 애들을 보면은 싹 다 그거야. 칼리아는 너프 먹어서 뒤졌고, 얘는 그냥 태생이 쓰레기고, 주로 또 그냥 태생이 쓰레기네. 나는 얘 처음 딱 보자마자 다른 세계의 용인 줄 알았다고. 드디어 때가 됐나? 요 생각하고 있었는데 나는. 때가 됐긴 뭘 때가 돼. 그냥 <laughs> 뒤질 때가 된 거 아니야? 나 료이키 텐카이 한 번만 해도 돼? 씨, 뭐야 저거. 료이키 텐카이. 흐! 오케이. 나 근데 솔직히 진짜 이런 말 하긴 싫은데, 아, 근데 너무 쓰레기야. 초반에 아네툰드 같은 애들이 공속 말리면은 그대로 지거든요? 스킬로 무조건 하나를 잡아야 칼이 업그레이드가 되기 때문에 솔직히 스킬로 맞추는 게 어려움. 여기서? 여기서 때려버려. 흐! 흐! 못 때리겠지? <laughs> 카이다 티엠. 여기서 싸우면 됩니다. 아이. 여기서 이렇게. <laughs> 자, 해가지고 료이키 텐카이. 아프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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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가면은 뭐가 달라질 것 같아? <laughs> 아, 벽 뚫는 게 근데 개사기다. 옛날에 파이로 보면은 벽을 뚫을 수가 있었거든요. 파이로 공격이. 한 대, 두 대, 료이키 텐카이. 뒤져, 뒤져, 아, 뒤져, 뒤져. <laughs> 가서 료이키 텐카이. 아, 야, 도망가면! 아, 진짜! 야! 아, 아파, 아파, 아파. 어, 와봐? 어, 와봐? 난 절대 가까이 가지 않아. <laughs> 오케이, 지지. 좋아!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렇게 카이다라는 십일 시즌 키트를 한번 써봤는데요. 확실히 근데 버프를 먹어도 내 생각에는 안 좋은 것 같아. 여러분들 주변에 좋다는 거 다 약 파는 겁니다. 사지 마세요! 내가 볼 때는 이거 산 사람들 지금 딱 샷건 치고 있다. 그냥 샷건이 아니요. 얼스 스파이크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크바!